아이가 태어나서 6에서 10개월 정도부터 앞니부터 유치가 맹출을 하게 되고요. 만 3세 때 위아래 총 20개의 유치가 대부분 맹출을 하게 됩니다. 유치의 경우에는 치아가 나오는 데 있어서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대부분 잘 나오게 되고 또 대부분은 살짝씩 좀 벌어지면서 나오게 됩니다. 유치 때 유치가 심하게 틀어졌거나 이런 경우는 굉장히 드물어요. 혹시나 이게 좀 틀어졌다 하더라도 큰 문제가 되는 건 아니고요. 결국에는 영구치가 나온 이후에 이 상황을 판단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유치가 틀어졌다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영구치는 만 6세부터 이제 맹출을 하게 됩니다. 가장 첫 번째 영구치는 이제 유치 제일 뒤에 있는 그 치아 기준으로 그 바로 뒤편부터 이제 영구치가 먼저 나오게 되고, 그 이후에 아래 앞니에 해당되는 유치가 빠지면서 영구치가 이제 맹출을 하게 되는데요. 대부분의 치아가 안 나오는 문제들은 이제 영구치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치아가 잘 나오는지 확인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가 엑스레이를 찍어보지 않는 이상은 우리가 집에서 아이의 이를 보면서 잘 나오고 있는지 판단이 어렵거든요. 왜냐하면은 사실 치아 개수도 정확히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모양도 모르겠고 또 유치인지 이게 영구치인지 또 헷갈릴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엑스레이 검진 없이, 치과적인 검진 없이 집에서 바로 확인하는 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반대편 치아 나오는 거를 기준으로 우리가 평가를 할 수가 있는데요. 왜냐면은 치아는 좌우로 똑같이 대칭되게 이제 치아들이 나오게 되는데, 한쪽 앞니가 나왔는데 보통은 6개월 이내로 그거에 해당되는 반대편 치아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1년이 지나고도 반대편은 나왔는데 한쪽이 아직 안 나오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나오는데 문제가 있는 경우일 수 있어요. 보통은 6개월 내에 비슷하게 나오는 게 일반적인데 1년이 지나고도 좌우가 좀 양상이 다르다라고 하면은 아, 이건 뭔가 문제가 있지 않나 이런 의심을 한번 해볼 필요는 있고요. 그래서 조기 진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만 6세 때 치과에 꼭 가셔서 전체적인 검진을 받아보시면은 혹시 모를 여러 가지 문제들을 조기에 진단하고 또 간단한 치료로 해결이 가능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 6세 정도 됐을 때는 꼭 치과에서 영구치가 제대로 있는지, 영구치 나오는 방향이 제대로 잡혀 있는지를 평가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치아가 안 나오는 원인은 크게 한 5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첫 번째로는 선천적으로 치아가 없는 경우입니다. 치아가 선천적으로 한두 개 없는 경우가 굉장히 드문 경우는 아니고 종종 우리 주변에서 관찰이 됩니다. 가장 흔한 부분은 이제 작은 어금니 부분, 특히 이제 아래 작은 어금니가 가장 흔하게 관찰이 되고, 아래 앞니가 하나가 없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물론 다른 부위에서도 관찰이 되고요. 이렇게 치아가 선천적으로 없는 경우에는 유치가 빠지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편은 분명히 치아가 나왔는데 또 반대편은 1년이 지나도 2년이 지나도 안 나온다 라고 하면은 일단은 첫 번째로 한번 의심해 봐야 될 부분은 치아가 선천적으로 없는 경우일 수 있고요. 이런 경우는 당연히 우리가 조기에 엑스레이 촬영을 해본다면은 100% 이거는 체크가 가능한 부분입니다. 두 번째로는 치아가 나오는 방향이 잘못되었거나 아니면 치아 위치가 원래 위치가 아닌 다른 곳에 있을 경우에 이제 치아가 안 나올 수가 있는데요. 보통은 이것도 엑스레이 진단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치아가 원래 나와야 하는 그 위치로 방향을 잡고 있지 않고 살짝 좌우측으로 틀어져 있다라고 하면은 주변 치아에 의해서 완전히 갇히게 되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조기에 이걸 진단을 해서 빨리 자리를 잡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아예 치아 위치가 있어야 될 위치가 아닌 완전히 다른 부분에 있다라고 하면 이거는 이제 타이밍을 좀 잘 잡아봐야 돼요. 교정을 바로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큰 문제가 없으면 그렇게 이제 놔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치아가 맹출 방향은 잘 잡혀 있는데 무언가가 막고 있어서 치아가 못 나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가장 흔한 부분이 위앞니인데요. 위앞니에 과잉치가 있다거나 아니면 동글동글한 치아 조각 같은 게 잇몸 속에 숨어 있을 경우에 앞니들이 그거에 방해를 받고 못 나오는 경우들이 종종 발견이 되거든요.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엑스레이 검진을 통해서 확인하고, 이제 이거는 거의 대부분 그 막고 있는 과잉치라든지 치아 조각들을 이제 제거를 함으로써 이제 해결을 하게 됩니다. 네 번째도 세 번째랑 거의 비슷한 맥락인데, 치아가 맹출 방향은 제대로 잡혀는 있는데 이제 주변 치아들이 다 막고 있어가지고 이제 못 나오는 경우예요. 가장 흔한 경우가 어렸을 때 이제 충치 때문에 유치를 뺐어요. 빼고 나면은 그 빈 공간이 있게 되는데, 그 빈 공간이 우리가 적절하게 잘 유지를 해주지 않으면은 조금씩 좁아지게 되거든요. 그게 좁아지게 되면은 앞으로 나올 영구치의 그 길을 막아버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치가 조기에 빠졌을 경우에는 영구치 맹출과 관련돼서 적절한 평가가 필요하게 되고, 우리가 필요할 경우에는 미리 빠진 유치 공간을 잘 유지할 수 있게 적절한 공간 유지 장치를 해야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거는 치과에 가셔서 적절한 평가와 체크를 받아보셔야 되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매복치입니다. 물론 이 매복치가 조금씩 조금씩 잇몸 밖으로 나오기도 하지만 아예 잇몸 뼈 속에 박혀서 안 나오는 경우들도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위에 송곳니인데요. 이 송곳니는 우리 영구치 중에서 그래도 가장 마지막에 나오는 치아 중에 하나예요. 다른 영구치들이 자리를 다 잡고 송곳니가 나오려고 했더니 자리가 없을 경우에 덧니처럼 나오게 되고, 또 여러 가지 원인으로 잇몸뼈 안에 박혀서 그냥 꿈쩍 안 하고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매복 송곳니는 뭐 조기에 진단하기는 어려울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송곳니는 거의 뭐 초등학교 뭐 5, 6학년, 뭐 늦게는 뭐 중학교에도 나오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뭐 만6세 때 사진 찍었다고 체크하기는 어렵고, 정기적으로 이거는 좀 체크를 해봐야 돼요. 그래서 이 꿈쩍 안 하고 있는 매복치를 뭐 그냥 둘 수도 있겠지만 이제 대부분은 우리가 교정치료를 통해서 좀 끄집어내기도 합니다. 물론 얘네들이 잘 내려오는 경우도 있고 아예 뼈랑 단단하게 굳어 있어서 아예 꿈쩍 안 하고 그대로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또 이런 경우에는 또 이걸 그냥 둘지 뭐 뺄지 또 여러 가지 또 고민을 하게 됩니다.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영구치가 안 나오는 원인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한 만6세 정도 됐을 때 엑스레이를 찍어봐서 영구치 개수는 제대로 있는지, 그리고 맹출 방향은 잘 자리 잡혀 있는지를 먼저 체크를 받아 보시고요. 또 이 사진을 기준으로 우리가 정기적으로 또 엑스레이를 찍어 보면서 또 정확한 맹출 방향을 비교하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과적인 큰 문제가 없더라도 조기에 정기적으로 치과 가셔서 검진받아 보신다면은 혹시나 모르는 여러 가지 문제에 우리가 조기에 잘 해결을 할 수 있는 좋은 솔루션이 될 것 같습니다.